You say the hill's too steep to climb.
야외를 또 가로수길. 우리 합시다. 그러면 이번에 쿵푸 안녕.
수가코다 브이로그.
맛있는 건바.
이게
오늘은 영준이는 하체를 하러 가고 나는 카페를 간다.
하나씩. <laughs> 오늘도 운동 쉬는 날?
하하. 응. 이제 나는 이렇게 쉬지 않으면은 면역력이 떨어져서 모든 몸살과 감기가 걸려버리는 지경까지 이르렀으니.
나도 오늘 햄스트링이랑 엉덩이만 살짝 하고.
아, 하고 아무튼 그럴 것이다. 알겠도다. 날씨가 너무 좋다. 영준아, 여기 중간에가 미쳤는데?
어디?
여기.
아,
아, 키우는 고양인가 보다. 좋으면 바로 가고. 약간 나 이렇게 하고 화나 있는 것 같아. 그치? 원래 복자 커피를 가려 했는데 셀렉토가 지금 야외를 다시 열어서 거기에 엄청 귀여운 이제 캠핑 의자들이랑 <laughs> 아니야, 운동복 안 같아.
나 <laughs>
이 바지 딱 자리가 너무 많은데 어떻게 생각해?
어디 앉을까?
어, 저기 여기가 제일 좋아요. 아니야? 들어갑시다. 너무 좋다.
어, 노래도 나오고.
응. <gasps> 여기가 쿠키가 진짜 맛있긴 하거든. 여기가 쿠키가 너무 맛있잖아, 알지?
오, 뭔가 지금 약간
어, 주문하는 걸 안 찍고. 예전에 레오가 저기서 소독을 한번 했었는데 진짜 악마의 표정으로 거부를 했었던 곳이란 말이지. <laughs> 그게 너무 귀여웠는데.
이거는 펄이 들어가서 이걸로 먹으래.
아. 영준아, 여기가 진짜 좋다니까? 자리가? 자리 선점이.
맞아.
최근 카디비 근황을 봤는데 카디비가 너무 예뻐져서 깜짝 놀랐어. 근데 진짜 오켈리랑 복자가 그냥 체인점이 아니잖아.
어,
요즘 우리가 그래서 동네 카페를 많이 가게 되는 거 같아. 원래는 그런 카페가 없었거든, 여기에.
아, 맞아.
그러니까 항상 강남으로 빠지거나 가로수길 가거나 막 그랬는데 또 가로수길도 보면은 디저트가 맛있는 데는 커피가 그렇게 맛있진 않아.
음,
막 히트커피 정도 돼야 좀 맛있지.
음, 그런데 사람도 너무 많고
어, 근데 또 커피가 맛있는 곳은 디저트가 좀 부실해.
막 휘낭시에 하나 있다든가.
막 르파치노 같은 거. 어. 근데 딱 이게 아주 좋습니다. 우리 오늘 닭발도 있고 막창도 있단 말이야?
<laughs> 햇빛을 잠깐 쐬러 옆자리로 갔어요. 어, 예쁜데. 예뻐.
어떤데?
그런가? 아, 먹고만 오기 좀 그렇다. 맞아, 맞아.
야, 먹으면 꼭.
아, 영준아, 근데 저거 우리 아빠가 맨날 사오는 떡이다.
아, 이게 그 떡이야.
어, 그치, 그치.
술떡.
와, 진짜 많다.
와, 진짜 짜증나게 너무 많아.
<laughs> 근데 심지어 다 이거랑 맞춰가지고 다 노란색이야.
응.
<gasps> 저기도.
뒤에도 더 있어.
<laughs> 좋다. 밖에서 재밌게 놀고 갑니다. 밖에서 햇빛 냠냠하고 재밌게 잘 갔다.
유유리 깜빡.
집 가가지고 폼클렌징 옮기고 요리 맛있게 해줄게요.
오, 이거다.
두부 과자 빰빰빰. Yes, 밤 산책. Let's go.
계란이나 사왔어. 계란찜하고.
빨리 가야 돼.
어디?
저기 마트 빨리 가야 돼. 지금 열한 시 삼십 분 거의 다 돼가지고.
<laughs> 아, 뭘 빨리 가요. 계란 뭐.
빨리 가야 돼.
야, 산책 나오는 거 아니었어? 안 먹어도 돼, 수기야.
아니, 먹어야겠어. 왜냐? 이미 말한 이상 먹어야 돼.
음. 여기도
밤 산책 모르겠다. 닭발, 닭발은 먹어야겠어. 거기다가 달걀 찜까지 먹어야 해.
닭발에 달걀찜? 왜 계란이 없어?
음, 계란 세 개 남았지 않나. 하지만 달걀을 살 거야.
<laughs> 진짜 무서워해.
<laughs>
근데 이따 편집하면 또 봐야 돼. 계란.
어, 사라 let's go 합시다.
아, 쿵푸 판다 포를 드디어 봤어요.
아, 재밌었다.
어, 사람들 막 다 재미없다 그러는데 그냥 그 완전 찐 팬들이 그 타이거, 아니 걔네 빅 파이브 안 나오니까 아 쟤네 안 나왔어요 그러고 그냥 심술 낸 것 같아.
응.
난 재밌게 봤어.
음, 나도 재밌게 봤어. 근데 왜 팬들이 실망한지는 알 것 같다.
음.
약간 뇌절 끝판왕이라고 해야 되나?
뇌절? 이게 뭐야?
어, 그, 안 멈추고 너무 오버해서 넘어가 버리는?
어, 어.
응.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절만 해야 되는데 막 십 절까지 해버리는.
그걸 뇌절이라 그래?
어.
어.
왜냐면 그 어쨌든 역대 애들이 다 흡수되는 거였잖아.
나는 그냥 너무 멋있었던 게 타일렁이 리스펙를 하고 가서 너무 멋있었어.
어. 어. 아, 근데 타일러 왜 이렇게 멋있게 나와?
그러니까
깻잎 하나 더해 계란. Let's go.
뭐 이런 것도 넣을래? 항상 내가 그냥 핀란, 핀란드에서 온
어. <laughs> 판난 판난인데 어 피만 쌈식구 밥 스파게티.
환란이야?
Let's go.
네,
어,
왜?
아니, 아니. 근데 정말 대단한 게 명확해.
어. 뭐가? 저 아저씨?
응.
어, 먼저 말을 안 하시는 이유가 있는 거야.
아, 까먹을 리가 없어, 우선.
특히는 왜냐면 쿵푸 판다를 아예 안 보다가 일, 이, 삼, 사를 쭉 연달아서 봤잖아.
아, 맞아. 어, 아, 이번에 쿵푸 판다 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고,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주토피아 같은데 영웅이 있고, 근데 거기서 애들이 좀 더 중국 관련된 캐릭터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약간 더 다양하게. 사람들이 막 친숙하지 않는 동물들 있잖아.
어,
그런 동물들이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은 안 죽일 테니까 도망 다녀라.
어, 맞아.
그래서 살려줬어. 그 얼음을 얼음으로 길을 만들어서 어린애가 그거 뗏목 타고 갈 수 있게끔 해줬었어.
어, 어. 아, 근데 지금 너무 머릿속에
캐릭터가 너무 많아.
원피스는 진짜 빡세.
<laughs> 아, 아무튼 한번 또 검색을 해봐러 가야겠어요. 안녕. 나는 약간 주토피아나 쿵푸 팬더에서 조금 더 엄청 귀엽고 몰입이 되는 게 그 동물이 가진 특성 있지. 계란찜 그리고 더
닭발볶음?
닭발 볶음, 닭발 닭가슴살 볶음, 닭의 모든 것, 그리고 어 닭의 모든 것, 닭의 모든 것.
어, 그러네. <laughs> 닭발에
<laughs> 얘가 동물계 인간이어서 표범으로 변하는 애야.
저번에 내가 뽑았던
육식 쓰는 애.
와.